안녕하세요, 유튜브 튜토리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협찬받은 마이크가 있는데요. 이 마이크인데요. 성능도 나쁘지 않고 재밌는 마이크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제품 이름은 피파인의 에이엠 팔이라고 하는 게이밍 마이크고요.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지만은 다이나믹 마이크입니다. 가격대는 영상 촬영 시점 기준에서 한 칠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게이밍 컨셉의 제품에 맞게 여기 엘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개인적으로는 음향장비 쪽에는 LED 같은 거 없는 거 깔끔한 거 좋아하는데 말이죠. 하지만 게이밍 기어로 LED 깔맞춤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엘이디를 끌 수도 있기 때문에 취향이 아니신 분들은 끄시면 될 것 같아요. 제품의 언박싱 영상은 따로 촬영했기 때문에 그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박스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. 크기는 그냥 적당합니다. 많이 크진 않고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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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고, 박스를 열면 설명서가 있고요. 설명서 내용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. 맥 설정이랑 윈도우 설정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제품 소개랑 기능 설명이 되어 있고요. 간단한 세팅까지. 이거는 마이크가 데스크 스탠드형이라 가지고 밑에 받칠 수 있는 이게 있고요. 무게감은 살짝 있습니다. 이게 가벼울 경우에는 톡 치면은 확 넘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무게감이 좀 있어요. 걷어내면은 마이크 본품이 있고요. 여기에 케이블이 있습니다. 케이블은 어, 선이 얇진 않고 꽤 두껍네요. 패브릭 재질은 아닌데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. 길이가 좀 되어 보이는데 어, 케이블 타이도 있고요. 오, 일체형입니다. 오, 꽤 넉넉한데요? 한 이 미터 될 것 같습니다. 씨 투 씨도 되고 씨 투 에이도 되고 연결성이 상당히 좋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 본품, 그 외에는 없네요. 마이크 본품은 이렇게 생겼고요. 검은색. 제품 종류는 화이트랑 또 뭐 핑크색? 이렇게 본 것 같은데 뭐 추후에 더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까 스탠드랑 이렇게 조립을 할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홈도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넓은 쪽이랑 좀 더 안쪽 깊숙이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 결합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풀 수 있어서 마이크 스탠드가 따로 있으신 분들은 떼서 마이크만 달든지 아니면은 요 밑에 결합하면 되겠죠? 여기를 꽉 잠그면은 움직이지 않게 되고요. 마이크의 연결 단자는 엑스엘알 잭이랑 USB-C 타입으로 두 가지 연결 방식이 가능합니다. 이건 헤드폰 잭인데 자신의 소리를 모니터링 하든지 아니면은 피씨 소리까지 모니터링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연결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볼륨 노브가 두 개 있는데 마이크 gain이랑 헤드폰 gain이 있고요. 여기는 LED 터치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. 뒷면에는 마이크 음소거 버튼이 있고요. 이것도 터치로 되어 있어요.
아쉬운 점은 어, 이거랑 여기를 좀 자리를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소거 할 때 이렇게 감으로 이렇게 눌러야 되잖아요. 심지어 터치 버튼이라 가지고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도 모르고요. 연결했을 때 엘이디가 들어와서 뭐 보면 시각적으로는 알 수 있는데 보이지가 않으니까 말이죠. 게이밍 마이크답게 이쪽에 넓게 엘이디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마이크 솜은 뭐 윈드 스크린이라고도 하죠. 꽤 두꺼운 편인 것 같습니다. 푹신푹신해요. 그렇게 뽑으면은 마이크 유닛이 나오고요. 메쉬 형태로 철로 보호가 되어 있네요. 보시면은 조금 두꺼운 편인 것 같아요. 상당히 푹신하네요. 이게 오래됐을 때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하네요. 마이크 솜 같은 거 어떤 것들은 오래되면은 이게 이렇게 막 바스라지거든요. 일단 되게 부드러워요. 바람 소리 같은 건 걸러지지만은 popping은 또 방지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popping까지 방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팝 필터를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다이나믹 마이크라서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수음부고요. 다른 부분으로 방향을 향하게 하면은 소리 녹음이 잘 안 되실 거예요. 네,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세웠을 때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본인의 이 방향에 맞춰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. 네, 언박싱은 그렇고요. 마이크를 유에스비로 연결하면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옵니다. 저는 지금 태블릿에 연결한 상태고요. 여기 엑스엘알로 연결하면 엘이디가 들어오지 않고요. 완전히 또 다른 마이크가 되기 때문에 뒤에서 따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에는 방향이 있습니다. 지금 사용 중이신 마이크에 대해서 방향이 어딘지 숙지를 하시고요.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방향이 이쪽입니다. 콘덴서 마이크처럼 보여가지고 이쪽이지 않을까 뭐 그럴 수가 있는데 다이나믹 마이크라서 이쪽이 정방향입니다. 어차피 매뉴얼이 또 나와 있어요. 사용하시기 전에 꼭 매뉴얼을 확인해 보세요. 마이크의 사용 거리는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, 뭐 한 요 정도에서 한 요 정도? 그냥 보통 통상적인 마이크 사용 거리인 것 같고요. 수음 테스트 좀 보여드릴게요. 마이크 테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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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. 여기 버튼을 통해서 엘이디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요. 바뀌죠? 밝기 조절이라든지 어디 연동되는 거 없고요. 피파인에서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얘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. 얘보다 상위 기종은 소프트웨어 지원하는 것 같은데 얘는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LED 기능 중에서 뭐 소리에 반응한다든지 그런 거 없고요. 좀 아쉽네요. 그냥 진짜 엘이디만 들어오는 거예요. LED 바 같은 경우는 조금 굵은 형태로 꽤 밝은 편이고요. 어떤 밀도 있게 막 그렇게 진한 그런 형태는 아니고 살짝 흐린 느낌이 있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꾹 누르면은 엘이디가 꺼지고요. 카메라로 본인 비추시는 분들은 마이크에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오면은 꾹 누르면 다시 켜지고요. 시선이 이렇게 쏠리기 때문에 지금 저처럼 말이죠. 그 점은 참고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끄도록 하겠습니다. 언박싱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여기 뒤쪽에, 이게 뒤인지는 모르겠어요. 여기에 보시면은 음소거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또 불빛도 들어와요. 친절하게. 문제는 이게 예를 들어서 마이크 세팅을 제가 이렇게 했으면은 안 보입니다. <laughs> 현재 지금 음소거 상태인지 켜져 있는 상태인지 알 수가 없어요. 뭐 반대로 세팅하면은 아 이래도 좀 애매한데? 어쨌든 뭐 요거보다는 그래도 보이는 편이고요. 그나마 물리 버튼으로 해놨으면은 이렇게 손 감각으로 이렇게 눌러볼 수 있을 텐데 터치 버튼이라 가지고 또 감각도 없고, 여기 지금 파란색 들어와 있고 누르면 빨간색 음소거 상태, 요런 식으로 사용하는 버튼이고요. 지금부터는 제가 이 마이크 중점적으로 소리가 녹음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 거리는 한 요 정도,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겁니다. 마이크 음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사용을 하면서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중점적인 테스트는 저는 말하는 쪽으로 테스트를 해봤고요. 들어봤을 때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 가격 기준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입문자 치고는 좀 비싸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은 유에스비랑 엑스엘알 둘 다 연결 지원되고 다이나믹 마이크고 게이밍 컨셉으로 엘이디로 이렇게 멋도 냈고 괜찮다라고 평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마이크가 취향이 있죠? 녹음된 거 들어보니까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다이나믹 마이크스러운 소리가 녹음됩니다. 영상에서 지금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있을 때 녹음되는 소리를 이걸로 쓸 건데 볼륨 외에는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. 들으시면서 소리가 어떤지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마이크를 보통 이렇게 어디 거치를 한다든지 일정한 거리를 두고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소리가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그 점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볼륨 노브들은 마이크 자체의 gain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헤드폰 연결했을 때 gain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헤드폰은 여기에 구멍이 또 하나 있고요. 헤드폰을 연결하면은 마이크 소리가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릴 거예요. 진짜 그렇게 녹음되거나 상대방한테 그렇게 들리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모니터링 소리로 들으시면 됩니다. 참고하실 부분은 마이크에 들어가는 소리만 들리는 게 아니고 연결한 장치의 소리까지 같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크의 소리를 집중하시려면은 장치 쪽의 소리를 줄이시던지 아니면은 음소거로 하셔야겠죠. 마이크 기능 중에서 그 피씨 소리랑 마이크 소리를 분리해가지고 볼륨 조절이 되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이 마이크에는 그런 기능 없습니다. 그리고 엑스엘알 연결 시에는 그런 증상이 없었는데 유에스비로 연결했을 때 특정 조건에서 좀 중간중간에 살짝 이렇게 소리가 튀는 그런 노이즈가 좀 발생했었는데 이어폰을 연결했을 때랑 엑스엘알이랑 동시에 연결했을 때 그때 좀 살짝 그런 노이즈 튀는 현상이 한 번씩 있었습니다. 지금처럼 유에스비만 깔끔하게 연결했을 때는 그런 증상 없었고요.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마이크의 가장 재밌었던 점인데요. 엑스엘알 연결을 이렇게 지원하잖아요. 엑스엘알을 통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연결했을 때 아예 다른 마이크가 됩니다. 마이크 연결을 좀 바꿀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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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지금 엑스엘알 연결한 상태예요. 유에스비랑 연결했을 때 소리가 어떤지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. 이것도 역시 편집할 때 볼륨만 건드릴게요. 엑스엘알로 연결할 때 좀 여러가지 시행착오들이 있었는데요. 그 점을 좀 차근차근 좀 말씀드릴게요. 처음에 엑스엘알 연결하기 전에 이거 연결하면은 엘이디가 들어와? 이렇게 좀 의심을 했는데 역시나 들어오지 않고요. 그리고 모든 기능이 되지 않습니다. 뭐 음소거부터 해가지고 볼륨 노브까지 해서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아요. 진짜 그냥 깡 다이나믹 마이크가 됩니다. 작동 안 되죠? 그죠? 음소거 버튼도 죽어있기 때문에 뭐 아무리 눌러도 상관없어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레벨 게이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거예요. 누르고 있는데. 오디오 인터페이스 세팅하실 때 이거 뭐 조절해봐야 아무 의미 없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로만 조절하셔야 되고, 콘덴서 마이크 쓰시는 분들 실수할 수가 있는데 이 마이크 팬텀 파워 지원 안 하고 팬텀 파워 넣으면 안 됩니다. 원래 다이나믹 마이크들이 팬텀 파워 안 들어가는데 이 마이크도 역시 팬텀 파워 넣으면 안 되고요. 볼륨 같은 경우는 콘덴서 마이크들에 비해서 좀 많이 높여야 됩니다. 팬텀 파워 끈 상태에서 말이죠. 만약에 XLR 연결했는데도 난 LED를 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에 그냥 따로 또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LED가 들어온 상태에서 XLR 연결 쓸 수 있고요. 그런데 재밌는 점이 꽂으면은 둘 다 작동을 하기 때문에 만약 한쪽에 꽂으셨으면은 장치 설정을 오디오 인터페이스, 그러니까 XLR 연결한 쪽으로 잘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. 그러면 따로따로 연결했을 때 어떻게 되냐? 둘 다 작동합니다. <laughs> 마이크가 하나인데 USB 연결한 쪽이랑 XLR 연결한 쪽 둘 다 작동이 됩니다. 이 특성을 가지고 또 어떤 새로운 세팅을 할 수 있겠죠. 뭐 투컴 이상 쓰시는 분들. XLR 연결한 상태에서 USB 연결했을 때 전원이 들어오면은 그러면 기능 같은 건 어떻게 되냐? 다 같이 작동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USB 연결한 상태 쪽에서만 기능이 작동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LR 연결한 쪽이랑 USB 연결한 쪽에 있으면은 뭐 볼륨 노브라든지 음소거 버튼 그거 다 USB 연결한 쪽에서만 작동을 하더라고요. XLR 쪽은 아예 그냥 별도고요. 자, 그러면 XLR 연결했을 때 마이크 소리는 어떠냐? USB 연결했을 때랑은 좀 소리가 깔끔해지고 뚜렷해진 느낌이 그렇게 들었습니다. 제가 작업하는 환경이 스피커 환경이거든요. 이렇게 스피커. 이어폰 끼고 듣는 환경이 아니라서 스피커로 들었을 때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고 이어폰을 끼고 들으니까는 좀 차이가 느껴졌고요. 그러니까는 좀 둔하신 분들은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XLR 연결이랑 USB 연결이랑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USB 연결 같은 경우는 요 자체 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작동하는 것일 테고 XLR 연결 같은 경우는 외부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작동하는 거니 소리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. 뭐 당연한 겁니다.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세팅이 잘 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계시면은 그쪽에 연결하시는 게 좋겠고요. 소리를 들어보니까는 내 오디오 인터페이스 소리가 좀 별론데? 라고 하시면은 유에스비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는 정말 범용성이 좋은 마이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품 스펙을 보니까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따로 on off 기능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자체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이 좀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엑스엘알로 연결했을 때는 노이즈 cancelling이 작동하지 않아서 조금 깔끔하게 들리지 않았을까라는 좀 추측을 해봅니다. 아닐 수도 있고요. 그냥 오디오 인터페이스 차이. 게이밍 제품이다 보니까는 노이즈 cancelling이 아무래도 조금 있는 게 낫겠죠. 게임하다 보면은 뭐 키보드 소리, 뭐 컴퓨터 팬 소리, 막 흥분하다 보면 숨소리 같은 것도 막 들릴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아무래도 좀 깎아주는 게 낫겠죠. 제가 느끼기에 엑스엘알로 연결했을 때 그냥 깡 다이나믹 마이크가 된다는 가정하에 이 정도 소리 퀄리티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마이크 자체도. USB 연결했을 때는 이 마이크 자체 내에서 어떤 세팅이 들어가서 그럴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은 깡 마이크가 됐을 때 소리가 안 좋게 녹음될 수 있는데 오히려 뭐 인터페이스 빨일 수도 있겠지만은 소리가 괜찮게 녹음되는 거 보니까는 마이크 자체도 소리가 괜찮게 녹음되는 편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 입문 메인으로 쓰시거나 서브, 또는 콘덴서 마이크 쓰시는 분들의 다이나믹 마이크 서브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. USB 연결로 쓰시다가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넘어가도 되고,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문제가 있다든지 뭐 아니면 설정 건드리기 귀찮을 때, 그럴 때 간편하게 그냥 유에스비로 연결하면 또 되고, 범용성이 좋은 마이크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USB 연결했을 때 세팅 볼륨 한번 잡아놓고 그냥 이대로 고정으로 두고, 또 XLR 연결하면은 뭐 이 볼륨 상관없으니까 XLR 연결 같은 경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제 채널 남는 쪽에다가는 이 마이크 전용으로 또 세팅해 놓고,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쪽 꽂고 저쪽 꽂으면 그냥 둘 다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피파인 에이엠 팔이라고 하는 게이밍 마이크 리뷰 소개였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